어디 갔지? 파라다이스 부트캠프.
오케이, 선택, 선택지 두 개.
오케이.
<laughs>
일단은 파라다이스 늦었고요.
오케이.
부트캠프 가실게요.
아, 나 저번에 은기가 이거 낙하산 잘하는 법 알려줬는데 모르겠는데? 아!
바보야?
잘하네, 낙하산.
아, 기본이지.
애들 다 위에 있어. 애들 다 위에 있어.
제일 늦은 사람 위치 떨어지는 거 봐.
아싸,
어?
한 명 와요, 한 명 와요.
엠포다. 얘 잡아야 돼, 얘 잡아야 돼! 아,
응, 삭제.
피 하나 더 있어.
아, 아쉬워.
와, 쟤 필 나갔니? 파란 핑이 하나 있어.
아, 나 저거 어디 떨어진지 못 봤어.
야야야야야야. 어디야?
N.
아, 저기구나.
아이, 빠졌다. <clears throat> 파핑이야, 떨어짐.
이 층이야, 일 층이야? 지현아? 아, 몰라.
아?
너 알아서 해.
일 층, 일 층, 일 층이었어, 일 층. 맨 오른쪽 건물 일 층이었어. 난 이미, 아!
파핑 있다.
야, 야! 아, 야.
말했다, 나.
응, 응. 얘 발소리지?
음.
아프네. 오! 엠포 반짝반짝 빛난다.
아프네.
오, 오. 쓱. <laughs> 아, 엠포 딱 맞네. 가방, 가방. 앵글?
뭐야? 내 뒤에서 다, 다 죽고 있네? 내가 다시 먹을래 했더니. 남는 게 없어. 파츠 남는 거 먹어줘.
수직, 수직.
아, 그런 거라도. 아, 선물. 어?
아, 깜짝이야!
와!
엄청 깜짝 놀랐어, 나. 아, 나 방금 쑥 떨었어. 엄청 깜짝 놀라서.
No parts, no parts, no parts.
왜 이렇게 조용하지?
저 폭 뭐야?
뭐.
먼저 돌아다니는 애들이 없다고? 나가자! 나갈 사람?
안 하면 내가 가야지. 아, 나 세대.
하고 있다, 카고.
파란 핑.
아, 확인, 확인. 파란핑 말고 니 원래 찍어놨던 파란핑이도 하나 있다? 노란핑? 층. 근데?
파란 핑도 노란 핑으로 뛰었어. 파란 핑이 없어, 지금.
오케이.
오케이.
이 중간 건물에 하나 있다, 노란 핑. 와, 거기 노란 핑이 하나 있고, 지금 노란 핑에도 하나 쳐다보고 있어, 나. 지금 노란 핑 이 층. 야, 노란 핑 지금 빠졌다. 어! 딴 데서 맞았어. 안 돼! 용기야! 너무 좀 쏴줘!
하나 기절. 용기야 마이크 꺼, 껐니?
뭐야, 지원아, 너 죽겠다?
응.
잠깐만, 백
다 뛰어봐.
예.
피치하는 중.
아, 리, 넘어서?
내려와.
고스도.
네, 여기 있어, 여기.
용기 뭐하지?
파핑 있어.
음.
죽었어.
고스도.
이게 뭐하냐?
죽었어. 용기 뭐해?
고스도. 야, 민용기.
<clears throat> 형 맛있게 먹는다.
아 그럼 빨리 왔어야지.
<laughs> 얘 봐. 얘 가만히 있는 것 봐.
배열 남는 거 없어.
아, 없어. 도트는 많다.
쟤 뭐해?
그니까.
가자, 가자. 쟤 뭐야? 어디 갔어? S 방향. 여긴 듯.
띠링.
쟤 뛰쳐나갔어?
뭐야, 거의.
원래 인터넷 나갔나 본데?
어, 그렇네. 아니, 나갔네.
음.
뭐지?
뭐야.
개멀어. 바로 감.
두꺼비집 나갔대.
<laughs> 뭐라고?
<laughs> 두꺼비집 나갔대. 아, <laughs> 개웃기네.
일단 버기 있다. 다 죽이고 타고 나가면 되겠다.
아, 여기.
끝났다. 아, 이 쐈으면 죽여야지. 어, 뭐야 얘. 뭐야.
아, 깜짝아. 어.
다른 팀, 다른 팀.
어.
형 여기 있어. 어디냐, 여기. 파핑이.
제일 끝에?
아, 내 앞에 있다. 창,
야.
나 도는 중이야. 뭐야, 아직도 싸우는데?
컷. 창고가 이겼어. 야, 앞집. 파핑 있다? 끝인가?
이야, 다 잡았어.
다 잡은 거 맞나? 아, 불안해 죽겠네 여기.
오빠도 똑같이 이거 파밍하다가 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런 불안한 소리 하는 거 아니야.
아, 배율, 배율, 배율 필요.
<laughs> 그럴 수도 있다.
삼 배열은 있어.
그런 거지.
삼 배열. 어, 시야 두 개네? 없다. 삼 배열밖에 없다. 어, 아, 저 앞에 시야 안 봤네? 그냥 가자.
뛰어갈게요. 구강 먹고 가야 돼. 아니다, 들어가서 먹어야 돼. 형, 왼쪽 사람, 왼쪽 사람. 됐다, 나 봤다, 얘.
아씨, 나섰어 이 새끼. 와, 집도 있어. 와우, 와우, 집에도 있어. 돌 잡아줘. 나이스.
기다려봐, 천천히 할게, 이거.
여기
필요 없어서.
빨간 핑, 빨간 핑. 딱 빨간 핑. 어, 없어졌다. 어디 갔지? 아, 그대로 있네.
있어, 봤어, 봤어.
나이스. 나이스. 아, 아파.
설마 레드 존 맞겠어?
아이, 안 맞지.
밑에 바위에 있어, 진짜.
어?
총소리 오른쪽.
저기다, 저기다.
밑에 있는데?
그거 먼저.
아깝다.
오케이. 오케이. 보인다. 백, 백, 백 방향.
응. 나 안 보여.
창고 아래, 그 능선 아래. 창고 앞에 능선.
다음 능선인가?
아, 이 능, 이 능선 바로 앞에 있었어. 저 더 앞으로 갔네.
아, 싸운다.
파밍한다, 쟤. 아, 못 맞췄어?
머리 안 돼.
<laughs>
아니, 뭐 하세요?
아, 잘 안 되네. 빨리, 빨리 해.
아, 수류탄 맞겠다.
괜찮아. 와, 나 한 이 초 쳐다봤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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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하나 왼쪽으로 깎았고.
오케이.
아, 이 초다, 형. 왼쪽으로 깎자, 우리. 하나 이쯤까지 왔어.
건물 그냥 들어가야 될 듯. 하나 필. 그 뒤 하나 더. 하나 더 기절.
어디서 파밍을 해?
쟤 파밍하고 있는데?
아, 까비. 맞춰줘. 까비.
파라다이스 나가면 새로운 팀 만날 것 같아. 앞에 발소리. 하나 기절. 하나 더 왔다.
앞에 기절. 기다려봐. 사운드 왔다. 나이스.
나이스!
끝났고. 저기 사운드. 도로는 건너야 될 듯, 우리.
음.
어, 위에 있다. 형 바로 위에 있어.
위에 있다. 음.
파핑. 한 명 아니야.
쏜 애 본 거야? 다른 애 본 거야?
나 뛰는 애 봤어.
오케이.
형 쏘는 거야, 이거?
아니 아니.
아니야.
다른 애 기절.
기절시켜. 맞네? 야, 하마.
아, 투. 뭐야 이거.
아,
두꺼비 왔어?
아, 너무 힘들어.
<laughs>
원인을 드디어 찾았다.
무슨 각인데?
무슨 강 나왔다고? 내 캐릭터 살아있어?
죽었지.
어, 왜?
바로 앞에.
외긴 누야 가만히 서 있었다. 자기장 밖에 있지.
<laughs>
아, 그래?
이게 뭐?
<laughs>
<laughs>
쉽게 죽었구나. 왜, 다 왜 웃어?
형 하나 더.
어, 확인했어.
기절.
하나 더 내 앞에. 오른쪽.
뭐야?
기다려봐. 야, 야, 나 연막이 없다.
내려갈게. 연막 있어. 나무 뒤로 갈게, 그럼.
연막 뿌려봐.
없어, 없어.
없어? 개꿀?
아, 형인 줄 알았어, 뒤에.
무서워.
너가 죽인 줄. 나 왼쪽으로 갈게.
힘든가? 두 명 남았네.
조용히 해!
해. 해. 해.
저 어딨지?
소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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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근.
가자.
두 명 이 대 이네. 다음에 봤다.
확인, 확인.
나한테 이팔오. 파란핑.
내 앞에 하나.
와, 빡고임 둘인데.
얘 사라졌어, 제 앞도. 아직
와, 무서운데.
내 앞에 발소리 났는데?
와.
어디 갔냐, 얘? 제가 조심해라. 얘 없어졌어. 발소리 났는데 사라짐.
있다, 있다, 앞도.
Nice.
라스트 내 앞에. 파핑.
바위. 큰, 어, 그거요. 강현이 형. 뒤로 뺀다, 형.
넘어갔다.
왼쪽으로, 왼쪽으로.
왼쪽으로 빠졌어.
능선 조심해.
더 멀리, 파핑 쪽.
음, 확인.
Nice.
개.
나이스!
찌지.
Nice, nice.
찌지!
치즈.
아무, 어, 이겨요.
와.